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바트윈키입니다. 오늘도 내돈내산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다이소에 갔다가 이런 것들을 보고 어렸을 때 저의 생각이 나고 그래서 반가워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. 오늘은 리뷰가 아니고 저의 글씨를 배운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. 사람들이 제가 사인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비밀번호를 손바닥에 이렇게 그리거나 이럴 때 어떻게 글자를 익혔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모양으로 된 자석이라던가 이거는 없어서 그냥 말로만 풀게요. 이렇게 접착이 되는 끈적이가 있는 건 아닌데 비닐인데 이런 유리 같은 데 붙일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 있었던 거 기억하고요. 그 다음에 하드보드지를 모양으로 일일이 다 아빠가 이제 다 잘라주셨어요. 그 비읍의 가운데 부분이라던가 미음의 가운데 부분까지도 칼로 잘 도려내가지고 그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만들어주셨고, 그 다음에 뭐 요런 모양으로 다 가지고 했었어요. 그 다음에 한자라던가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지? 뭐 일본어라던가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알고 싶다라고 할 때는 또 어떻게 했었냐면은 털실을 본드로 붙여가지고 한자를 외웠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. 조금 더 보였을 때는 이렇게 굵은 매직으로 했었어요. 순서를 보면 저는 완전히 안 보이는 상태가 아니고 잔존 시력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매직. 근데 매직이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했던 게 먹을 이렇게 갈아서 굵은 붓으로 그려가지고 했고, 그 다음에 모양을 익히는 건 이런 식으로 해서 익혔습니다. 그리고 너무 반가웠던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. 저 이거 보고 오늘 영상 찍으려고 마음 먹을 정도였는데, 어렸을 때 제가 이걸로, 옛날엔 이건 색깔이, 지금 이거는 색깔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때 자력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까맣게만 나왔던, 그래서 되게 굵었던 그걸로 이걸로 막 그림도 그리고 또 글씨도 이걸로 공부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거보다 더 좀 컸었던 것 같은데 내가 작아서 컸었던 건가? 모르겠는데 이거가 그때 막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든 더 살려서 쓰겠다고 막 호박을 <laughs> 위에 얹어서 눌러가지고 고쳐서 쓸 정도로 막 애정을 했던 아이였던 거가 기억이 나가지고 이거 보고 너무 반가웠어요. 세상에 그때는 그렇게 아껴 쓰고 막 했던 거가 이게 다이소에 이제 팔아.
이거 보고 정말 놀랐어요. 이걸로 이게 굵으니까 이렇게 색, 글씨? 이런 거를 쓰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저는 점자도 했지만은 그래서 그때 이렇게 그 묵자를, 우리 묵자라는 게 일반 사람들이 쓰는 거를 묵자라고 해요. 이런 글자를 배웠던 게 저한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런 거 덕분에 굴림체 같은 것까지는 조금 저도 기억을 합니다. 다음으로 우리 시각장애인들은 어떻게 칼질을 배워요? 어떻게 요리를 해요? 라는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요. 그것도 오늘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갖고 온 이 다이소, 이거는 장난감이긴 하지만 저는 이거를 교육으로 많이 받았어요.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칼을 만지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장난감 칼로 어디가 날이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자세를 저는 익혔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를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는 거를 이렇게 놓고 이 주먹을 쥐어서 이렇게 자를 수 있다라는 거를, 이거를 많이 연습을 시켜주셨어요. 이건 학교에서도 그렇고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먼저 이렇게 장난감으로 많이 연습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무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지? 감자, 오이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써는 거를 옆에서 보면서 가르쳐 줬어요. 다 해주는 게 아니고 이거를 옆에서 같이 손을 잡고 해주고 그 다음에 혼자서 해보게. 자꾸 이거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거나 손이 자꾸 펴져요. 힘이 드니까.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서 딱 맞게끔 요 칼질을 하는 주먹을 고양이 손이라고 해가지고 고양이처럼 하고 여기다 이렇게 대는 거, 이거를 많이 연습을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실전으로 들어가서 연습을 했었습니다. 시각장애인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도움만 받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초등학교 3학년 후반? 4학년 때는 이미 이런 거를 많이 연습을 시켜서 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, 2학년 때는 이런 장난감이 집이나 학교나 이런 데서 주변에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연습시키는 거. <laughs> 이거 연습시키는 거. 네, 많이, 많이 했었어요.
그래서 지금도 이거 제가 이렇게 해버렸는데 이거를 이렇게 손을 피면 안 되게 쫙 잡고 이거를 많이 <laughs> 익혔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방법은 있다. 장난감 가지고 이렇게 교육자료로 쓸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, 시각장애인도 이렇게 못한다 보다 한번 어떻게든 시키게끔 혼자 하게끔 하는 방법을 어릴 때부터 많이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제 친구 중에도 나이가 들어서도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. 근데 또 반면에 저보다 막 칼질 막 정말 잘하는 친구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시각은 못한다라는 편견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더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다이소 제품으로 시작돼서 저의 추억을 되돌리면서 어떻게 제가 교육을 받아왔나 얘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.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혹시라도 자녀분을 시각이 있는 분이라던가 유아 아이를 데리고 있는 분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지? 라고 했을 때 물론 다른 정보도 있겠지만 저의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